창세기 38장 25절에서 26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인이 끌려 나갈 때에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이까 한지라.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노예로 팔아 넘겼습니다. 아마도 요셉의 형들은 눈에 가시 같던 요셉이 사라졌으니 속이 시원했을 겁니다. 아마도 처음에는 그랬겠죠. 그러나 아버지가 그 일로 인해 크게 슬퍼하고 좌절하자 형제들은 당황했을 겁니다. 당장 요셉이 미운 것만 생각했지 요셉의 실종으로 인해서 야곱이 받게 될 충격은 생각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는 형제들은 자연스럽게 서로에게 잘못을 미루며 다투기 시작했을 겁니다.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네가 선동하는 바람에 요셉을 구덩이에 넣었다. 나는 잘못이 없다. 이런 식으로 서로를 탓하면서 싸웠겠죠. 그러다 요셉에게 그러했듯 비난의 화살은 요셉을 노예로 팔자고 처음 제안했던 사람에게로 향하게 되었을 겁니다. 모두가 다 같이 일을 벌인 공범이면서 원치 않은 결과로 이어지자 책임을 서로 전가하고 있는 겁니다. 죄인들의 죄인 전형적인 모습인 겁니다. 그래서 요셉을 노예로 팔자고 제안한 유다가 형제들을 떠나 아둘람으로 이주하지 않았을까 추측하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히라라는 사람을 만나 친분을 쌓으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38장 1절입니다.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그곳에서 유다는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니 그에게서 엘과 오난과 셀라 세 아들을 얻게 됩니다. 창세기 38장 2절입니다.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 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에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유다는 장자인 이 엘을 위해서 다말이라는 여인을 아내로 데려왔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엘이 갑자기 죽게 되면서 다말은 과부가 되었습니다. 창세기 38장 6절입니다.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그런데 여기 보면 엘의 죽음이 하나님과 관계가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엘이 악함으로 그를 죽이셨다라고 하죠. 하지만 성경은 엘이 저지른 죄보다는 그로 인해서 일어나게 되는 일에 더 큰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죄를 지었는지, 왜 죽어야 했는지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느냐? 유다는 엘이 죽자 둘째 아들인 오난에게 형수인 다말과 동침하여 형의 대를 이어라 라고 지시합니다. 창세기 38장 8절입니다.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고대 근동에서는 형이 자식이 없이 죽으면 동생이 형수와 결혼하여 형의 대를 이어가게 하는 풍습이 있었고, 이것을 기업 물을 자라고 해서 율법에도 포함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난이 형수와 동침하는 것, 오난이 형수를 아내로 삼는 건 이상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유다의 모습이 이상합니다. 뭐가 이상하냐? 지금 엘이 죽었잖아요. 그런데 유다는 아들을 잃은 슬픔보다 아들이 자식이 없이 죽은 것이 더 중요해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둘째 아들인 오난에게 서둘러 형수와 동침하도록 종용한 겁니다. 그런데 오난은 그렇게 자손을 낳는다 해도 그 아이가 자신의 아들이 아닌 형의 아들이 되는 것을 인정할 수 없었고, 그래서 형수와 동침할 때마다 땅에 설정하여 임신이 되지 않게 했습니다. 창세기 38장 9절입니다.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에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매. 오난은 형이 죽었으니 자신이 후계자가 되고 아버지의 모든 것을 상속받기를 기대했던 겁니다. 하지만 그가 형의 대를 잇는다면, 이제 태어날 아이가 형의 대를 잇게 되면 오난에게 돌아갈 분깃이 줄어들겠죠. 그렇다고 아버지의 명령을 거절할 수도 없으니까 형수와 동침하면서도 임신은 되지 않게 한 겁니다. 당연히 이 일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이었으니 오난 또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게 됩니다. 창세기 38장 10절입니다. 그 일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그런데 이제 다말은 유다의 셋째 아들인 셀라와 동침하여 아들을 낳아 남편의 대를 이어야 하는 상황이 된 상황입니다. 그러나 유다는 셀라마저 죽을까 걱정돼서 셀라가 장성할 때까지 기다리라는 핑계로 다말을 수절시키고는 친정으로 보내버립니다. 창세기 38장 11절입니다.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네 아버지 집에 있어 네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과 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의 집에 있으니라. 이런 유다의 모습은 아주 무책임한 겁니다. 엘과 오난의 죽음은 다말의 잘못이 아니잖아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유다도 아들들이 죽은 것은 그들의 죄 때문이라는 걸 모르지 않았을 겁니다. 물론 몰랐을 수도 있지만 그렇다 해도 그 모든 원인이 다말에게 있는 것처럼 그녀에게 책임을 물으면 안 되죠. 최소한 과부가 된 며느리를 자신의 집에 두고 돌봐주어야 하는 것이 당연한 책임입니다. 아니면 파혼을 선언해서 재혼이라도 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마치 셋째 아들인 셀라와 결혼시켜 줄 것처럼 말하면서 수절시키고는 친정으로 쫓아보낸 겁니다. 셀라가 장성해도 결혼시켜줄 생각이 없으면서 그렇게 한 겁니다. 비겁하고 무책임한 행동인 겁니다. 그러다 얼마 후, 아마도 몇 년 이상이 지났겠죠. 유다의 아내가 죽었고 장례를 마친 유다는 그의 친구 히라와 함께 딤나라는 곳으로 가서 양털 깎는 일을 감독하게 됩니다. 창세기 38장 12절입니다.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은지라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그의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가서 자기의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이 소식은 친정에 버려진 채 여전히 과부의 옷을 입고 살아가야 했던 다말에게도 들리게 됩니다. 창세기 38장 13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다말에게 말하되 네 시아버지가 자기의 양털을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왔다 한지라. 유다가 딤나에 왔다는 소식을 들은 다말은 과부의 옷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치장하고 딤나 길 곁 에나임 문이라는 곳에 앉아 유다를 기다렸으니, 그녀가 이렇게 한 것은 셀라가 장성했지만 유다가 약속을 지키지 않은 채 차일피일 시간만 미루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창세기 38장 14절입니다. 그가 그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나 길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음이라.
다말이 다른 가나안 사람과 결혼하지 않고 끝까지 죽은 남편의 아내로 살았고 남편의 씨를 명예로운 방식으로 이어가기 위해서 유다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유다는 이미 다말을 버린 상황이었죠. 그러다 유다가 그 약속을 지킬 마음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이런 일을 벌이게 되는 겁니다. 지금 다말은 거리의 여인의 옷을 입고 있는 겁니다. 얼마 후 그 길을 지나던 유다가 다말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녀를 창녀라고 생각하며 가격을 흥정했고, 다말은 유다의 도장과 끈과 지팡이를 염소 새끼를 주겠다는 담보물로 요구합니다. 그러자 유다는 그것들을 맡기고 다말과 동침하게 되죠. 창세기 38장 15절입니다. 그가 얼굴을 가리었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이르되 청하건대 나로 내게 들어가게 하라 하니 그의 며느리인 줄 알지 못하였음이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 들어오려느냐? 유다가 이르되 내가 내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담보물을 주겠느냐? 유다가 이르되 무슨 담보물을 내게 주랴? 그가 이르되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로 하라. 유다가 그것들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더라. 그가 일어나 떠나가서 그 너울을 벗고 과부의 의복을 도로 입으니라. 얼마 후 유다가 자신의 친구인 아둘람 사람 히라에게 부탁하여 염소 새끼를 주고 담보로 맡겼던 물건을 되찾아오려고 했지만 그 여인을 찾을 수 있을 리 없었겠죠. 당연히 그 여인은 창녀가 아니라 다말이었으니까요. 창세기 38장 20절입니다. 유다가 그 친구 아둘람 사람의 손에 부탁하여 염소 새끼를 보내고 그 여인의 손에서 담보물을 찾으러 하였으나 그가 그 여인을 찾지 못한지라. 그가 그곳 사람에게 물어 이르되 길곁 에나임에 있던 창녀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기는 창녀가 없느니라. 그가 유다에게로 돌아와 이르되 내가 그를 찾지 못하였고 그곳 사람도 이르기를 거기에는 창녀가 없다 하더이다 하더라. 그곳에 창녀가 없다라는 말을 전해들은 유다는 그로 인해 망신을 당할까 염려하여 담보물을 포기합니다. 창세기 38장 23절입니다. 유다가 이르되 그로 그것을 가지게 두라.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하노라. 내가 이 염소 새끼를 보냈으나 그대가 그를 찾지 못하였느니라. 그리고 그렇게 시간은 흘러 석 달쯤 되었을 때 유다는 다말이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그래서 다말을 끌어내어 불태워 죽여라 라고 명령합니다. 창세기 38장 24절입니다. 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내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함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유다가 도대체 무슨 자격으로 다말을 죽이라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명목상으로는 아직 다말은 유다에게 속한 며느리였고 다말의 임신은 유다에게 큰 망신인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화를 내는 겁니다. 유다가 보낸 사람들에 의해 끌려가는 다말은 이제 유다에게 받았던 담보물들을 보내며 그 물건의 임자가 아이의 아빠다라는 말을 전합니다. 그리고 그 물건을 알아본 유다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며 다말이 자신보다 옳다, 다말이 자신보다 의롭다 인정할 수밖에 없었고 다말을 데려와 돌보았으나 다시는 그녀와 동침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38장 25절입니다. 여인이 끌려나갈 때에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이까 한지라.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렇게 시간은 또 흘러 해산할 때가 되었고 다말이 쌍둥이를 낳았는데 첫 아이가 다말의 태에서 나오고 있었을 때 산파는 그를 구분하려고 그 손에 홍색 실을 맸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이가 그를 밀어내고 먼저 나오니 산파는 네가 어찌하여 터트리고 나오느냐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 아이의 이름이 되어 베레스라고 하죠. 창세기 38장 27절입니다. 해산할 때에 보니 쌍태라. 해산할 때에 손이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이는 먼저 나온 자라 하고 홍색 실을 가져다가 그 손에 매었더니 그 손을 도로 들이며 그의 아우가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터트리고 나오느냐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베레스라 불렀고, 베레스는 돌파하다, 터트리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 뒤에 홍색 실을 메고 있는 아이가 나오니 그 이름을 세라라고 합니다. 창세기 38장 30절입니다. 그의 형 곧 손에 홍색 실이 있는 자가 뒤에 나오니 그의 이름을 세라라 불렀더라. 세라는 동이 트다, 빛나다 라는 의미입니다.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갔다는 기록 이후에 바로 이제 요셉의 애굽 생활에 대한 기록이 이야기가 나오는 게 당연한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오늘 본문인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이는 이후에 유다가 야곱의 가문을 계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 계보에서 다윗이 나오고 그 계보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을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라고 일컫는 겁니다. 그러면 유다의 계보에서 다윗이 나오고 예수님이 나오는 것이 창세기 38장과 무슨 관계가 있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은 사람의 자격과는 아무 상관이 없더라라는 겁니다.
창세기 38장에 소개되는 유다의 모습을 보세요. 그는 요셉을 노예로 팔아넘기는 일을 주도했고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아 혼자 살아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자손을 잇기 위해 노력한 겁니다. 형제들과는 상관없는 독자적인 세력을 형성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나 그런 노력들은 모두 좌절됐고 그 결과 다말을 내치고 외면했습니다. 그러나 다말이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는 그 아이가 자신의 아이인지도 모르고 헛된 정의감으로 그녀를 죽이려고 했죠. 그러다 자신의 실력이 폭로되었습니다. 그렇게 유다는 자신의 실력 없음과 자격 없음을 직접 경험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똑같은 경험을 했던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누가 그런 경험을 했습니까? 바로 유다의 아버지 야곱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삭도 했고 아브라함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다가 똑같은 경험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배우는 겁니다. 나는 실력이 없고 자격 없는 존재이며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다라는 것을 말이죠. 그런 고백을 가진 자의 가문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겁니다. 오셔서 그런 고백을 가진 자들을 구원하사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이 유다의 실력 없음과 자격 없음을 적나라하게 폭로하는 이 장면을 본격적으로 요셉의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전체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이야기잖아요. 그리고 그 이야기는 출애굽으로 연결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너희가 자격이 있고 실력이 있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고, 너희에게 그럴 만한 자격과 조건이 있어서 내 백성이 된 게 아니라고, 내가 선택했고 내가 은혜를 베풀었고 내가 만들어서 된 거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할 우리의 존재 인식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자격 없고 불의한 우리를 먼저 사랑하사 구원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그 사랑, 그 은혜 여러분 기억하며 겸손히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